안녕하세요. 집하는 누나입니다. 저는 오늘 안산의 선부동 위치한 현장 나와 있습니다. 제가 선부동부터 해서 안산의 여러 동들의 현장들을 막 다 둘러봤는데요. 진짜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상은요, 가격 부분에서부터 정말 1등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무려 조건이 복층이라는 겁니다. 그냥 기중층 3룸도 아니에요. 복층을 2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거기에 플러스 테라스까지도 있다라는 점이고요. 플러스 옵션도요, 빵빵하게 제공을 해드리는 정말 장점이 많은 그런 현장인데, 여러분 그러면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야겠죠. 서해선 선부역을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고요. 실제로 방문을 하시면 준공이 난 지도 정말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완전 새 건물에다가 지금 분양도요 계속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 복층 타입 2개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2개 타입 중에 하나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또 메인 타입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가보겠습니다. 현관부터 너무나 예쁩니다. 내부로 들어와서 보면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린 타입입니다. 제가 이제 복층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차이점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일단 테라스가 있는 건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 타입은 아래 1층 같은 경우에가 조금 아쉬운 타입이지만 여기는 포인트가 복층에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계단의 이제 구조부터 다릅니다. 여기가 장점이 더 안정감이 있다라는 겁니다. 복층에 올라오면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복층이 좀 더 안정적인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방이 두 개로 나눠놨는데 이렇게 반듯하게 놓여져 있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는 복층입니다. 자, 그럼 오늘 메인 타입인 복층 보러 갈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메인 타입입니다. 상하부장으로 신발장 나눠놨고요. 자, 여기 특징은요, 이렇게 문이 두 개가 보여요. 내부로 들어가는 문 있고요. 이쪽을 열면은 이렇게 세탁실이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도 옵션 사항으로 무상 제공해드립니다. 자, 일괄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문 열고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아까 설명 이제 계속 다시 이어가 보면요, 차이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쪽은 이제 1층이 장점입니다. 계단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아까 보신 그 거실보다 사이즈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커졌고 주방 구조도 약간 다릅니다. 그런 차이가 있고요. 공통적인 거는 전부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한 인테리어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하시기에도 조금 더 편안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창 마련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해드렸어요. 자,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환기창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3구 가스 쿡탑 사용하시면 되고, 냉장고는 이것 또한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옆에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곳곳에 있기 때문에 뭐 물건 보관하시기에도 편할 걸로 보이고요. 자, 이 타입의 특징은 이제 또 테라스가 이렇게 또 연결되어 있는데 테라스 또 먼저 나가볼게요. 네, 테라스로 나와보세요. 네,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상당히 큰 테라스 준비되어 있고요. 이 정도 테라스면은 뭐 바베큐부터 화분 키우는 거, 기타 등등 모두 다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조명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여러분 예쁘게 꾸며가지고 상상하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시 내부로 들어가서 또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테라스 좋네요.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이제 아래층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보는 구조는요, 아래 방 하나, 위에 또 방이 두 개로 또 따로 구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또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층은 뭐 짐방 용도나 아니면 키즈방 뭐 이런 룸으로 쓰시면 어떨까 싶어요. 반대쪽 이 메인 욕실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자, 여기도 샤워 충분히 다 가능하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또한 마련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네, 제가 첫 번째 타입과 차이점, 계단이 좀 다르죠. 첫 번째 타입은 장점이 계단이 좀 안정적이었다. 여기는 1층이 좀 넓다. 자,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창 또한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면요, 방이 두 개 완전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큰 장점이 이제 복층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조명 또한 예쁘게 설치되어 있어요. 자, 슬라이딩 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이렇게 넓은 방이 또 준비되어 있는데 에어컨까지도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침실 공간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와서 볼게요. 되게 놀랍네요. 이쪽 방 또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뭐 서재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만약에 재택근무나 아니면은 뭐 컴퓨터 이용하셔가지고 서재 공간 필요하시면 이런 룸 너무나 괜찮을 걸로 보이네요. 자, 옆으로 보면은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짠! 복층의 욕실입니다. 그래서 굳이 아래층 내려가지 않아도 이쪽에서 샤워와 간단한 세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복층의 테라스 풀옵션 현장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런 조건의 신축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현재 안산 선부동에 위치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직접 방문 원하시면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